곧이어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니뉴스가 방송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린달람 한상재입니다. 지금부터 십일월 육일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 브리핑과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십일월을 맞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가을이라 가을바람이라는 동요를 부르기에 딱 좋은 계절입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의 십일월은 본격적인 우기철의 시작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카르타 시는 벌써부터 반지르 수해 대책을 논의하고 있는가 하면 서부자바 소레앙 같은 곳에서는 산사태가 발생해서 주민 네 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지고 말루쿠주 같은 데서는 지난 일 일 무려 여든여덟 번의 지진이 발생을 해서 암본공항 대기실 천장이 무너져 내렸다고도 합니다. 이때는 바다에서도 파도가 크게 일고 있습니다. 특히 오후에는 큰 파도가 일기 마련이어서 어부들도 먼 바다 고기잡이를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금주는 문재인 대통령이 인도네시아를 국빈 방문하는 아주 특별한 주간입니다. 우리 교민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인도네시아 방문을 환영합니다. 아무쪼록 큰 외교적 성과를 이루시고 한국으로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문재인 대통령과 특별한 개인적 인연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제일 특전여단 일대대 그리고 정훈장교를 할 때에 문재인 대통령은 언덕 위에 있던 제삼 대대에서 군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도 인연이라면 인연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런 인연 때문에 박원순 서울시장 특사가 조코위 대통령을 예방할 때부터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의 대인도네시아 외교 정책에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여간 팔 일 도착해서 스나얀에 있는 물리아 호텔에서 교민 간담회를 갖고 구 일 조코위 대통령과 보고르 정상회담, 그리고 베타, 베트남으로 이동을 해서 에이펙 회담에 대통령은 참가하게 됩니다.
인도네시아 미디어들을 보면요, 어, 전통적으로 친북 성향을 띈, 어, 것이기 때문인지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의 국빈 방문을 크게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것은 북한이 이미 오래전부터 인도네시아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오기, 어, 해오고, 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입니다. 특히 제삼 세계 노선을 걷던 수카르노 대통령과 김일성이 아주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에 인도네시아는 김일성 난을 선물하는가 하면 메가와티 전 대통령과 김정일을 남매 관계로까지 지켜세우고 남북한 문제가 생길 때마다 인도네시아가 중재에 나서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강경화 외교장관이 필리핀에서 라트나 인도네시아 외교장관을 만나서 무슨 비밀스러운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콤파스 신문도 지난 삼 일자 신문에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팔 일과 구 일 양일간 인도네시아를 국빈 방문한다는 일정을 외신 하단부에 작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외교부 대변인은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 대북 압박 정책을 구사한 데 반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대북 압박과 대화, 인도적 지원까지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여간 양국 정상은 구 일 보고르 대통령궁에서 회담을 갖고 삼백여 양국 기업인들을 초청한 자리에서 연설도 하게 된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서 인도네시아는 한국에 나가 일하는 인도네시아 노동자들의 문제에 대해서 논의하기를 원하고 있고 교통이라든지 보건 그리고 산업협력에 대해서 양해각서를 나누게 될 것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포스코 강판 생산과 롯데 화학제품 그리고 기아자동차와 현대차 투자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방문 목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남부경찰서는 지난달 이십오 일 서울에서 열 살 먹은 어린이를 자카르타 한 호텔에 유괴해 놓고 그 아이 부모에게 일억 오천만 원을 요구하던 한국인 젊은 부부가 전격 체포됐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유괴 사건 경위에 대해서 좀 더 조사를 진행해 봐야 알겠다고 말했지만 일단 이 사건은 이들이 지난 시월 친척 휴가차 발리를 가는데 다른 집 아이를 데려다 놓고 돈을 요구한 유괴 사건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아이를 유괴당한 부모는 한국 대사관에 파견 나와 있는 경찰 형사에게 신고를 하고요.
현지 자카르타 남부경찰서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를 구조를 하고 이들, 어, 두 사람을 호텔과 공항에서 각각 검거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선진국이 되려면요, 지금같이 매년 오 점 일 퍼센트의 경제 성장을 한다고 할 때 이십일 년이 더 걸릴 것이라고 하는 보도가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것은 인도네시아의 희망이겠지만요, 다른 변화가 없을 경우를 가정하는 것이고요. 다른 나라의 경제 성장 또한 그대로 있을 경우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어, 정치적인 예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자카르타 신임 아니스 바스웨단 시장은 지난 선거 때 내걸었던 공약들이 거의 모두 거대 자본을 요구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이기 때문에 실현성 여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자카르타 지방예산 증액만 삼 점 팔칠조 루피아가 증액되어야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바스웨단의 실제 자카르타 시정은 문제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겁니다. 자야디 하난 리서치 앤드 컨설팅이라고 하는 회사가 서부자와 이천십구 년 대선 후보 지지율 조사 결과를 발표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과 유월, 칠월 그리고 구월에서 시월까지의 어, 선호도 지지도 변화를 조사한 것입니다. 물론 대선 후보로는 조코위 대통령과 프라보워 수비안토 그린드라당 총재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지난 오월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의 지지율을 보였고요. 유월에 삼십팔 점 육, 칠월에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프라보워 후보에 뒤지고 있다가 구월과 시월, 최근이죠. 사십팔 점 오 퍼센트로 프라보워 후보를 압도하기 시작됐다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또 프라보워는 그 반대로 오월, 어, 오십이 점 공오 퍼센트, 그리고 유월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칠월에 사십팔 점 팔 퍼센트로 조코위 대통령을 리드하다가 시월, 어, 구월, 시월에 돼서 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어, 이상이 되지만은 조코위 후보에 뒤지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조코위 후보가 사십팔 점 오 퍼센트, 프라보워가 사십삼 점 오 퍼센트, 약 오 퍼센트 차이가 나고 있다고 하는 것은요, 오차 범위 내에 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천십구 년 대선 경쟁이 시작되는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는 이천십팔 년 인도네시아 전국 우엠페, 즉 최저임금 가이드라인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작년 대비 평균 몇 퍼센트 인상되었다고 하는 두리뭉실한 설명은 별 의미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세한 것은 콤파스 신문이라든지 한인신문 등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 우엠피 자료를 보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파푸아나 아째 혹은 카리만탄 같은 곳이라 해서 우엠피가 낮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자바섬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여간 자카르타는 삼백삼십오만 루피아, 서부자와 백사십이만 루피아, 반텐 백구십삼만 루피아로 좀 높고요. 동부자와가 백삼십구만 루피아, 중부자와 백삼십칠만 루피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서부자와 중부자와의 차이가 오만 루피아 정도로 별 차이가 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이지만은 반텐과는 큰 차이를 나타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니스 바스웨단 신임 자카르타 시장은 자기가 선거 때 내세웠던 공약대로 안쫄에 있는 알렉시스 호텔의 문을 닫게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안쫄 유원지 안에 있는 이 호텔은요, 이름만 호텔이지 사실은 성매매 전문 인터내셔널 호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호텔 주변에 항상 폭력배들이 들끓고 있고요. 호텔 오너도 그리 만만한 사람이 아닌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대단한 실력자에다가 폭력배 우두머리가 아닐까 하는 것이죠. 따라서 어, 아니스 시장이 시월 이십칠일로 만기가 되는 그 호텔 영업 허가를 이제는 연장을 해주지 않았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냥 간단히 그들이 물러서지는 않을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깔리조도 가라오케 그 폐쇄 조치 때처럼 한바탕 자카르타에 큰 소동이 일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주지사 아니스 바스웨단이 뭔가 자카르타 시민들에게 칭찬, 칭찬받을 만한 일이 없나 하는 인기 유지 강박관념에 빠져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뉴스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난 선거 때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는 안쩔의 알렉시스 호텔 폐쇄 조치를 아무 준비 없이 너무 서두르는 것 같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또한 그는 우엠페, 즉 이천십팔 년 최저임금 인상에 대해서도 좀 더 신중을 피-, 신중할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자 측 입장만 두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여를 인상해 주는 것이 아닌 이상 우엠페를 더 크게 인상해 주지 못해 유감이라고 말한다든지, 또 주요 생필품 가격이 인상되었기 때문에 생활비 부담이 노동자들에게 크겠다고 하는 그런 코멘트가 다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유숩 칼라 부통령은 좀 다릅니다. 내년에 이르는 우엠페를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내년 경제 성장률을 인도네시아가 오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인플레를 삼 점 사팔 퍼센트로 볼 때에 우엠페 평균 인상률을 팔 점 칠일 퍼센트로 인상한 것은 매우 적정한 수준이라고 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수시 해양수산부 장관이 지난주 일요일이죠. 나투나 해역에서 불법 조업을 하던 열 척의 외국 어선을 폭파시켜버렸습니다. 총 서른세 척을 나포를 해서 그중에 열 척을 먼저 폭파시켜버린 것이고, 나머지 스물두 척은 단계별로 폭파를 해서 바다에 수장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나투나 해역에서 나포한 외국 어선이라고 해봐야 대부분 중국 어선들이기 때문에 중국의 반발이 거셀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긴 하지만은 인도네시아는 절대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중국 어선이든 베트남 어선이든 그대로 다 폭파해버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투나 해역은 인도네시아 정부가 중국의 구단선 주장에 맞서서 북나투나 자국 해역으로 선언한 바 있는 어장이기 때문에 중국과의 분쟁은 반드시 다가올 것으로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통부는요, 지난 시월 삼십일일부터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선불 심카드 소지자를 파악하고 전화를 이용한 사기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선불 심카드 등록을 의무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실명제로 전환을 해서 여러 개의 전화로, 어, 전화번호로 사기를 치는 것을 방지해 보겠다고 하는 것이죠.
이미 선불 휴대카드, 아, 전화카드를 이용하고 있는 고객의 경우는 주민등록번호와 가족증명서를 제출해서 심카드 명의를 자기의 것으로 등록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의 경우는 까테페 대신에 여권이라든지 아니면 끼답 혹은 끼따스 중 하나를 선택해서 전화카드 매장에 제출을 하면은 등록을 받아준다고 합니다. 등록기간은 이천십팔 년 이월 말까지로 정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 일요일이죠. 동부자와 파수루안 프로볼링고 구간에 설치된 고가 구조물이 무너지는 바람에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크게 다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프로볼링고 교각 붕괴 사고가 인도네시아 국민들과 조코위 대통령 정부에 주는 교훈은 매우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나치게 공사를 서두르다 보니까 안전을 소홀히 한 것 같다는 것입니다. 지금 자카르타와 버카시 그리고 찌부부르에 건설하고 있는 경전철 공사도 그렇고요. 정가랭 공항 가는 철도와 공항 내 경전철 공사도 보면은 너무 서두르는 듯한 그런 빨리빨리 느낌을 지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수마트라 잠비에 천년 이상 숨어있던 무아로 잠비라고 하는 동남아 최대 불교 성지가 하나둘씩 일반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발달했던 인도네시아 불교 문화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오랜 동안 그곳에 숨겨져 있었는지 참으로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잠비에 이런 불교 문화가 발달하게 된 데는 무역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역풍은 적도를 중심으로 일 년에 두 번 불고 있습니다. 가령 중국과 우리나라가 겨울이 되면요, 찬 공기를 가진 고기압이 발달하기 때문에 바람이 인도네시아에서 인도 쪽으로 불게 되고요. 그 반대로 우리나라가 여름이 되게 되면은 저기압이 발달하기 때문에 인도, 인도 쪽에서 인도네시아 쪽으로 바람이 불어오게 됩니다. 그 바람은 중국 대륙으로도 그때 북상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옛날 사람들은 그 중간쯤 되는 잠비에서 육 개월씩 기다렸다가 바람을 타고 동에서 서로 또 서에서 동으로 다녔던 것입니다. 신라의 고승이었던 혜초라는 승려도 중국 대륙을 거쳐서 잠비까지 내려와 그곳에서 잠시 기다렸다가 인도로 가는 배를 타고, 어, 가서 왕호 천축국전이라는 불교 여행기를 썼다고 하는 것도, 어, 여기서, 여기가 중심지입니다. 반대로 돌아올 때 보면은 잠비에서 잠시 머물다가 북상하는 바람을 타고 중국을 거쳐서 신라로 돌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잠비는 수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렇게 붐비는 아주 발달된 불교, 불교 도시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칠 세기 불교 유적이 이제서야 본격적으로 발굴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금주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 브리핑과 해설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